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콘텐츠는 쳐다보면 터지는 콘텐츠입니다. 몬스터가 다 터진대요. 사실 긴가민가 해가지고 일단 뽕 상자 먹고 몹이 있는 곳으로 왔는데 얘네가 터진지 볼게요. 어? 와! 터지네? 와, 터진다! 붐? 아니, 이걸 레전드 게임. 저 몹을 쳐다보죠? 그러면 터집니다. 어. 아니 근데 그냥 힐끗 쳐다봐도 터지는데? 그냥 그 hitbox를 조금이라도 쳐다보면 터지는 것 같아. 심지어 멀리 있는 애들도 터지네. 어디까지 있는 애들이 터질까? 어, 이건 안 터져. 좀만 더 가까이 가보자. 쟤는 터지나? 어, 요 정도 거리는 터집니다. 근데 이게 나도 데미지를 받는 것 같아. 좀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과연 이 폭발의 범위는 어디까지인가? 어, 아니야. 오, 아니야. 어디, 어디부터 터지는 거지? 거리가 얼만큼 되는 거지? 용도 터지는 건가? 터져라! 오! 야, 거리가 좀 상당한데? 오! <laughs> 야, 이거 대박이다. 왜 안 터져, 너? 어어, 어, 어, 역시 버그만 게임. 아니, 다 좋은데, 어, 뭐 파밍도 알아서 되고 좋은데, 빡센데? 이거 <laughs> 잘못하다가는 게임 터지겠는데? 일단 그러면은 고기 파밍을 많이 했기 때문에 석탄을 캐서 고기를 구워주죠. 아, 시작하자마자 되게 많은 식량을 얻어줬기 때문에 그냥 바로 화로에다가 넣겠습니다. 붐! 어, 잘가 고트. 당신은 그저 고트. 그리고 제가 지금 돌산에 있기 때문에 석탄이 많이 보여요. 그리고 석탄 캐는 와중에 갑자기 폭발이 들리네요. 내가 볼 때 이거 투시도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투과. 그러니까 통과가 되는 것 같아. 벽이 있든 없든 그냥 거기에 무슨 살아있는 생명체라도 있다, entity가 있다, 그럼 그냥 터지는 것 같아. 봐봐, 땅 안에 있는 애들 계속 터지잖아. 내가 볼 때 이거 확실히 벽돌됨. <laughs> 어우, 어우, 다 터지네. 부음! 부아! 부아! 냐! 냐! 어, 얘들아 고맙다. 어, 어. 자, 여기로 내려가면은 동굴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좀비가 터지는 소리를 통해서 우리는 동굴의 위치를 확인했어요. <laughs> 어, 동굴 발견! <laughs> 어, 브릿지 블럭이 많기 때문에 bridge block farming은 안 해줘도 될 것 같네요. 어우, 이거 근처에 있는 애들도 터져가지고 잘못하면 폭사로 죽겠는데? 조심해야겠다. 조심하기 위해서는 일단 철 많이 캐가지고 철갑바를 입어야겠죠? 어, 그래야 최대한 덜 죽겠지?
<laughs> 아, 이게 시도 때도 없이 터지네. 일단 빠르게 갑바. 음. 아유, 뭐 그냥 다 터지네요. 방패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철 곡괭이 딱 만들어주고 나머지 철 하나로는 부시를 만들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아! 일단 지금 제 발 아래는 동굴이 없는 것 같아요. 몬스터가 없어. 박쥐 소리가 났는데? 박쥐 소리가 났는데 왜 터지지가 않아? 용암 소리. 동굴인가? 어, 동굴이다, 동굴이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가쁜 에메랄드 뭐야 이거. 오케이, 동굴! <laughs> 와, 동굴 감별기 폼 너무 좋은데? 근데 다이아가 없네. 자, 그래도 spawner방을 찾았습니다. 에메랄드는 왜 계속 보이냐? 스폰방을 쳐다보면 터집니다. spawner도 날아가네요. 어. 어, 아무튼 좋은 아이템 thank you. 자, 황금사과를 먹었어요. 양동이 뜨. 에메랄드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는 걸까? 어, 여기는 다이아가 있나요? 진짜 뭐지? 에메랄드가 끊임없이 발견되는. 일단 여기도 용암이 있기 때문에 열로 전진을 해보겠습니다. 용암이 있는 곳엔 다이아가 있다. 그것이 제 중론입니다. 나와라! 아. 어? 아니 뭐지 이거 에메랄드. 아니 에메랄드 왜 계속 에메랄드 줘? 어, 잘가. 어? 생각해보면 유일하게 안 터진 친구야. 어, 나이스 다이아. 오케이. 야미. 다이아 곡괭이 붐. 삽도 붐. 됐다. 그렇지. 여기다가 침대 설치하고 갔다 옵시다. 음. 가자 지옥으로! 음, 나는 안 죽지. 쟤네가 죽지. <laughs> 어? 어, 잘 가고. 엔더맨을 쳐다보면 엔더맨도 폭사하겠는데? 어, 잘 가. 어? 이거 뭐야? 일단 뒤에 지금 포트리스가 있기 때문에 포트리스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심심해요. 붐. 근데 이제 파밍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포트리스에서 파밍할 때 아까 우리 몬스터방 하나 찾았는데 쳐다보자마자 spawner까지 다 터졌잖아. 아, 이거 좀 불안합니다. 파밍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어우, 야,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아유, 놀래라. 어, 조심해야 돼.
어, 잠깐. 아, spawner 방인데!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냐? 얘야, 일로 와봐. <laughs> 나 있는 대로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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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어, 이건 아니야. 어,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내려와, 내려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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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따가워. 그렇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잘 가고. 어, 뭐야, 얘 왜 안 터져? 너 왜 안 터져? 너네 왜 안 터져? 아, 버그게임 진짜. 아니, 블레이즈는 왜 또 안 터트려놔? 아, 쟤네는 폭발 면역인가? 아, 그럼 개에반데 이거? 야, 내 손으로 이제 처음 잡았네? 형들 잠시만. 어우, 어, 빡세다잉. 후! 겨우 다 잡았네. 근데 이제 다섯 개 먹었네. 아우, 얘네는 아, 드랍을 잘 안 해. 음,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 얘들아, 좀 많이 드랍해봐. 오케이, 일곱 개. 두 개만 더 먹읍시다. 두 개만. 두 개만 더 주세요. 제발 두 개만 더 주세요. 세 마리 나와서 두 개 주세요. 음, 그럴 일은 없어. 제발! 그렇지! 아, 맛있게 먹어주고요, 경험치. 자, 이제 나가가지고 엔더맨한테 갑시다. 어, 잘가. 탈출! 붐! 아, 꿀잼이야. <laughs> 브릿지가 심심하지가 않네. 아, 좋아요. 일단 의문의 폭사를 방지해야 돼요. 어. 애들이 갑자기 앞으로 뛰어와가지고 어, 죽을 수도 있단 말이야. 어, 어. 일단 더매니가 터져야 되는데. 얍! 어, 에반데? 어, 어, 좋아. 우리 더맨, 너도 터지는구나. 히읗 히읗. 옳지. 안 주네. 그렇지. 안 주네. 아니, 터질 거면 진주라도 좀 놓고 터져. 그렇지. 저렇게 진주를 떨구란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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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갔잖아. 어, 잠깐, 더맨, 더맨, 잠깐. 옳지. 아, 근데 안 줬어. 어어. 아, 에반데? 안 돼! 어, 잠깐, 아! 아니, 그래도 바로 앞이야.
이 근처라고. 내가 죽은 곳이. 어, 저기다. 아, 왜, 왜 머리밖에 없어? 아니, 내 나머지 템 다 어디 갔어? 야, 게임 큰일 났다 이거. 아니, 말이 되냐 더매나? 아니 뭐 그래도 진주 주면 먹어야지. 아니야, 할 건 해야지, 그지? <laughs> 아, 뭐 이거 어쩌겠습니까. 남 탓을 할 수도 없어요 이건. 내가 쳐다봐서 죽은 거라. 음, 열심히 다시 파밍하자 깔수. 화이팅! 그리고 이게 터지는 게 나한테 줘야 돼 진주를. 근데 안 좋은 게 뭐냐면 터지기만 하고 안 줘. <laughs> Understand? 봐봐, 안 주잖아. 아니 줘야 하는데, 아니 드랍률이 너무 낮아 이거. 잡는 거보다 안 나오는 것 같아. 어. 어? 아! 나 이거 어떻게 하냐 이러면? 아니 뭐 이런 식이야 게임이. 아 님들아 진짜 어떡하지 이거? 어 뭐야 바스티온. 바스티온으로 들어가 볼까? 저 상자도 있잖아 심지어. 어? 뭔가 뭔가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 어? 잠깐, 이거 진짜 가능할 것 같은데? 올라가서 상자 하나 털자. 아 이거 팔 수 있는 도구가 없다. 어 나무가 있는데? 아, 아. 아 뭐야 왜 죽어? 아 앞에 슬라임 있었나봐. 아, 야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어 침대를 터뜨리고 죽어야겠네요. 와 이걸 왜 다시 해? 아니 게임 끝낼 수 있었잖아. 아, 나 이놈의 진주는 이제 환멸이 나려고 하네. 이것 때문에. 아니 어, 내 멘탈! 일단 먹을 거를 파밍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철을 <laughs> 캐러 갈게요. 어, 철 바로 나오네요. 훌륭합니다. 야, 철이 잘 나와요. 운이 붙어주네. 약간의 현타가 오긴 하지만 어, 이겨낼 수 있어요. 뭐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 일도 아니잖아. 우리 이런 적 많았잖아. 어, 그래 여기에 동굴 있네.
아, 뭐함. 자, 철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갑바 만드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크크루 빙뽕. 오케이, 철갑바 만들었다. 그리고 방패까지. 부시 만들고 양동이 뽑고 곡괭이까지. 아, 금방이야. 아니, 어려운 거 없어 깔수야. 이제 용암이랑 물 찾아서 다시 지옥문 열면 되잖아. 어, 어려운 거 없잖아. 할 수 있잖아. 어, 용암 소리 나네. 그래 그래 그래. 야, 다이아도 찾았다. 할 수 있어. 가자. 잠깐, 저장할 수 있음? 아니 몰라, 인생 한 방이지 뭐. 가자마자 땅 봐 그냥. 어. 어! 어, 바스티온. 아, 뭐야. 거기서 거기네. 아, 포트리스 그럼 어떻게 찾냐? 아니, 포트리스가 저기 있는데 spawner 두 개 다 아작내서 저거 못 가. 어. 어, 고기는 고마워. 어, 고맙다. 어. 어, 있다. 마침 또 spawner가 딱 보여. 아주 훌륭해. 아, 뭔가 에메랄드를 계속 찾더라. 나오라는 다이아는 안 나오고. 이게 다 에메랄드 탓이야. 어, no no. 어, 잠깐만. 오케이. 아, 잠깐, spawner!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아! 그러니까 Wither Skeleton한테 폭사당하기 전에 한 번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Wither Skeleton이 죽었겠거니 했는데 한 마리가 아니었네. <laughs> 아, 아, 아니 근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못 깰 거는 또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 솔직히 빡겜을 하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원래 말을 하면은 이 멀티플레이가 약해서 나대다 죽어요. <laughs> 어, 왜 집중력이 좀 분산이 돼가지고 그래서 조금 빡겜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운은 좋단 말이야 이거. 아니 운은 되게 좋아. 맵 자체는 나를 위한 맵이야. 아니 석탄을 고기 구우려고 캐고 있는데 갑자기 또 철도 나와. 세상에. 근데 철이 한두 개도 아니야. 어, 계속 나와. 이러다가 동굴 찾고, 이러다가 다이아 찾고, 이러다가 네더 가고 또 터지겠지. 오케이, 고기 파밍 끝.
응. 어, 삐빅. 동굴은 이쪽입니다. <laughs> 다이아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용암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아니 둘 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좀 도와줘 나를. 찾았다. 찾았다! 잠깐만, 근처에 있으면은 망하니까 좀 멀... 아! 아! 아니 시야에 안 보이지 않았어? 근데 왜 폭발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아! 어, 이거 아! 이렇게 하자. 야, 마을을 찾자. 웬만해서 내가 마을을 안 찾으려고 했는데 에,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음. 근데 지금은 마을을 찾아도 문제 아님? 마을 가면 다 터지잖아. 어? 쓸만한 동굴을 찾았는데? 먹을 것만 여기서 후딱 파밍하죠. 그리고 요 아래 내려가자. 요즘 쓸만해 보여. 철도 좀 보이고. 자, 결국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동굴로 다시 왔습니다. 자, 마을을 찾지 않고 발견한 동굴. 과연 이 동굴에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어, 철이 일단 많군요. 어, 나이스. 일단 저장을 하자. <laughs> 폭파. 아니 폭파 엔딩만 몇 번 보는 거야 도대체. 어? 아, 나무가 없냐? 방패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없네? 사실 몇 번을 만드는 건지 모르겠어. 네더 한 네 번째 만들었나요? 어? 안 돼. 뒤돌아보지 마, 깔수야. 어, 이제 봐. 왜 안 돼? 됐다 안 됐다 하는 이유는 뭐야? 아니 일관성이 있어야지 이게. 아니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얼마나 불안한데 이게. 땅 봐, 땅 봐 그냥. 아, 저기서 태어났었네. 아니 지옥문이 몇 개야 주변에. 나무 여기서 뜯어서 방패 만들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요번엔 상자를 만들자. 그리고 거기 아이템을 다 두자. 와, 지옥문 여기도 있냐. 그냥 레전드 게이밍. 어, this is legend. 아, 이거 잠깐만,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전에 만들어놨던 길. 길이 어디로 나 있는지 모르겠네. 어? 뭐? 어, 뭐야 이거? 아, 이게 내가 spawner 다 부순 그거지? 방패 만들어가지고 블레이즈 스폰되는 애들을 잡을 수 있으면 잡자. 어! 잠깐, 저 친구들을 잡으려면 저기로 건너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좀만 기다리셈. 하나라도 떨궈봐. 아, 떨구라니까. 갑갑하다 게임이. 아, 어, 어.
아니 언제 또 스폰을? 어, 나이스. 스폰을 계속 해준다면? 그러면 또 다르지. 어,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근데 뭐 이거 말고 방법이 있진 않아요? 아니 저거를 두 개나 찾았는데 날려먹었잖아. 오, 어휴, 어우 놀래라. 저런 애들 때문에 게임이 자꾸 이상해지는 거라니까? 음, 그렇지. 오케이, 다섯 개. 아, 진짜 짜다 짜. 오케이, 여섯 개. 오케이. 라스트! 아, 이걸 드랍 안 해주네. 어, 어, 나이스. 일곱 개. 이제 진주만 먹으면 된다. 어, 넣자. 아니 근데 잠깐만, 여기 안 있어도 되잖아. 밖에 나가서 저 하고 있어도 되잖아. 됐다. 이제 우리는 진주 먹어주러 가면 돼요. 이 된다 게임이 근데? 그지? 천천히 하면 다 돼. 여길 또 왔네요. 자, 일단 첫 친구. Nice drop. Nice 두 개. 자, 엔더맨 세 마리 킬. 진주는 하나. 삼분의 일이야. 오케이. 어, 깜짝이야. 어! 아! 눈앞에서! 어. 깜짝이야. 어, 나이스. 아니 그래도 이게 엔더맨 지형이 장난 아니게 넓어 지금. 뭐 자주 주진 않는데 그래도 엔더맨의 그 스폰 확률이라는 게 있잖아. 그게 월등히 높아. 이런 걸 조심해야 돼.
오케이, 드랍. 어, no drop. 아니, 드랍 좀 하고 죽어라, 이왕 죽을 거면. 그렇지, 이렇게. 나이스. 오케이, 열네 개. 오케이. 열다섯 개. 한 세트 딱 한 채만. 어, 뭐야. 언제 죽었지? 어, 고마워. 어. 땅 봐, 땅 봐, 땅 봐. 그냥 무조건 땅을 봐. 어. 어, 여기로 가면 되겠네요. 아, 엔더 진짜 지옥이겠지? 엔더맨 무한정으로 스폰되는 장소인데? 거기에서 <laughs> 바바바바바바 터질 거 아니야? 나와봐 좀. 응, 여기다. 사운드로 stronghold 찾기. 음, 이미 다 박살나 있죠? 개무섭다 이거. 저장해야겠다. 어! 잠깐, 거기가 아니 뭐 거기가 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평생의 깔수입니다. 어, 깔수가 궁금함을 풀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대신에 netherite 갑옷을 입고 왔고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더맨 같은 경우는 보면 터지죠? 어, 잘 터져요. 다 터지네. 드래곤은 안 터지는 것 같은데? 어, 터지네? 아니 뭐야? 아니 드래곤 터지네! 내려와봐. 피 채우지 말고 내려와! 아니 이거는 피 채우는 거를 기다리지 말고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laughs> 쟤도 더 높이 올라가네. 내려와봐 좀. 오, 점프 점프하면 맞는다. 빨리! 아, 왜 이렇게 높이가? 아니 체력이 되게 잘 들어. 아니 이거를 못 깼네. 아니 멍청하게. 근데 사실 어쩔 수 없었는 게 이제 좀벌레도 그렇고 뒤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좀비도 그렇고 걔네가 그럴 줄 몰랐다고 하네요. 아, 물론 저는 모르고요. 아니 우리가 이 크리스탈을 터트리지 않았잖아. 그런데도 터지는 데미지가 더 세가지고 무용지물이야 크리스탈이. 그냥 좀 빨리 내려와라. 내가 내려가지 뭐. 그냥 이거는 엔더맨을 다 터트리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브릿지 블록이 나옵니다. 용이 내려오기 싫다니까 제가 올라갑니다. 어딨니? 음, 그래. 어, 피 채우고 있었구나. 어. <laughs> 화들짝 놀라서 도망가는 거 봐.
옳지! 아, 이거를, 아니 이걸 못, 못하고 나한테 시켰네. 아, 이렇게 용을 잡았습니다. 아, 이번 챌린지는 솔직히 엄청난 많은 try를 했지만 한 열 번 정도 죽었다 살아났다 하면서 stronghold로 넘어갔던 거였는데, 아, 못 깨서 상당히 아쉬웠다. 그래서 평행세계 깔수가 여러분에게 엔더 드래곤 잡는 장면을 보여드렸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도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와!